사망자의 79.8%가 각종 질병으로 돌아가시고 있습니다. 고인들한테 나오는 그 병원균, 감염균을 그냥 방치해서는 우리 종사자나 유가족 또는 조문객들한테도 감염의 위험이 있고, 특히 종사자의 그 가족으로 2차, 3차의 감염 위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고인을 청결하고 아름답게 마지막으로 위생적으로 보내드리는 해피엔딩 가이드 주식회사 에프엔에스 대표이사 남승현입니다. 2001년도 수원에서 장례식장을 운영하면서 제가 들어오는 고인의 시신을 안치하고 염습하는 과정을 다 지켜보면서, 야, 종사자들이 감염관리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구나, 관습 관행적으로 하오던 그 문화를 한번 바꿔보자 해서 동국대학교 생사문화산업학과에 석사과정을 입학하게 되었고, 거기서 장례식장 종사자의 감염관리 인지 및 적용에 관한 연구를 석사 논문을 써서 학위를 받고, 마저 박사까지 받아야 되겠다 해서 장례식장 안치시설 및 염습도구의 오염 실태 및 감염관리에 대한 연구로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제가 2002년도에 주식회사 에프엔에스를 설립하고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지금은 24개 특허를 내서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신을 소독하고 시신에서 나오는 이물질을 막아주는 이제 차단제, 또 시신을 소독하는 살균제, 부패 냄새를 없애주는 소취제, 시설의 소독제 등등 해서 19가지를 저희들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제가 2002년도에 이 제품을 만들어서 장례식장을 방문했을 때 사실 모든 종사자들이 거부감이 많았습니다. 아, 무슨 감염이냐, 무슨 위생처리냐 했는데, 이 어려운 과정을 한 3년을 겪었습니다. 지금 전국엔 1200개 장례식장이 있습니다. 이 1200개 장례식장에 종사하는 장례지도사가 23,000여 명이 있습니다. 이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우리 장례지도사들의 건강을 위해서, 복지 향상을 위해서도 위생에 대한 부분은 많은 사람한테 알리지 않으면 그 심각성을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는 적극적으로 이런 감염관리에 대한 대국민 홍보를 하기 위해서 그 전시회에 참석을 하고 참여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인식의 변화가 왔고, 그래서 장례식장도 이제는 감염관리에 대한 부분이 확실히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그렇습니다. 앞으로 고령화사회, 고령사회, 초고령사회로 저희들이 진입해 있습니다. 우리가 2017년 말 65세 이상 노인이 약 한 800만 명이 됐습니다. 앞으로 2030년이면 우리가 초고령사회로 진입하면서 1250만 명의 이 노인 문제, 노인의 죽음의 문제가 각종 질병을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저희들이 연구해서 우리 종사자나 유가족 모든 조문객들한테 안전하고 또 청결한 장례식장 문화를 만들어가는데 일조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프엔에스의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성철환 부장입니다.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전무 김주호입니다.
에프엔에스에서 영업을 맡고 있는 안구현 전무입니다.
경리회계부 과장 남윤숙입니다.
위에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직원님들이 다 잘해주시기 때문에 또 단결이 뛰어나요. 우리 저희들은 또 스스로 업무를 찾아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 강도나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일반 기업 문화와 달리 어떤 그 사항 지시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들은 굉장히 많이 그 배제가 돼 있고 자율적인 프로그램에 의해서 그래서 단 일주일간 그렇게 움직이고 월요일 날 전체적인 회의를 통해서 일주일 동안의 활동 사항을 보고하고 다른 직원의 활동 사항을 접목을 하고 그런 자율적인 분위기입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마음이 제일 편한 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것보다도 이제 저희 그 가족 같은 분위기라든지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장례식장에서 감염관리를 위한 제품들이 전무한 상태여서 그 상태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굉장히 힘들었죠. 소위 얘기해서 잡상인 취급도 많이 받았고 우리나라에 없던 그런 것들을 개척을 해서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그런 창조해 나가는 과정, 창조했다는 그런 자부심.
예전에 15년 보다 사람들의 표정이 많이 밝아졌어요. 뭔가 굉장히 열악했던 환경 속에서 안전장치가 우리가 만들어준 거니까요. 자기네들이 보호를 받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일하는데도 그 사람들이 좀 자신감 있고 밝게 일을 하는 모습들, 이런 제품을 개발해줘서 고맙다 이런 거니까요. 되게 고마워할 때, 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고 좀 더 좋은 제품을 개발을 해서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할 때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감염 관리나 예방을 이제 주로 선도하는 기업인데, 15년도에 이제 메르스 사태처럼 이제 감염 질환이 이렇게 확산되었을 때 감염 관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저희가 이런 선도 기업으로서 사명감을 느끼고,
장례식장에서 일하는 장례 지도사들에 대하여 감염 예방에 대한 제품을 팔기 때문에 특히 이 사람들의 생명에 대한 연장과 보존, 그다음에 그 보건 복지 위생을 저희들이 충분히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그 나라 장례식장의 한 과정에 이제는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어떤 과정으로 자리를 잡았다라는 거를 저변 확대가 됐고 또 당사자들이 그렇게 인정을 할 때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느낍니다.
에프엔에스는 장례 지도사의 생명 연장이다.
에프엔에스는 개척자다.
에프엔에스는 튼튼한 다리다.
에프엔에스는 장례 문화의 미래다.